여보세요? 안녕하세요. 저는 그 평산책방 책방지기 문재인입니다. 홍준표 대구시장님 좀 바꿔줄 수 있겠습니까? 예, 홍준표 시장님 안녕하십니까? 그 혹시 시간이 되시면은 그 평산책방에 한번 와 주시겠습니까? 예, 홍준표입니다. 그 내 종북 좌파들이 나가는 책방에는 안 간다. 그래서 평산 책방에는 내 안 간다. 저번에 이재명 그 당대표가 대구에 왔다 갔어요. 내가 그 이재명 그 대표가 대구에 오겠다는데 어떻게 오지 마라 하겠어요? 그래서 나는 평산책방에 안 간다.
어이 홍준표, 내 4대강을 해서 응? 자전거 도로 다 닦아놨다. 자전거로 가자. 이봐, 이재오 특임장관 어떻게 생각해?
만일에 4대강이 없었다면은 이 나라 국토의 절반이 물에 잠겼을 겁니다.
그 4대강이 아니고 그 내 대구 신공항 그 동부 내륙 서부 내륙철도 달빛 내륙철도 때문에 내 바쁘다. 말하자면은 내 MB한테 섭섭하다. 그 내 MB 있을 때 에이? 법무부 장관을 하려 했죠. 그래서 그런데 일부 하이에나 같은 놈들이 홍준표가 법무부 장관하면은 큰일 난다. 검찰이 싹 청소가 된다. 그래서 내 법무부 장관을 못했던 거예요. 섭섭하다 MB한테. 여보세요. 여기서 싸우지 마시고요. 그 평산 책방에 오셔서 싸우는 건 어떻겠습니까?
충성 감사합니다.